저는 다음복지관 이용자 김찬수입니다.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태블릿 피씨나 컴퓨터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거나 한다는 것이 되게 생소했고 신선하다는 좀 느낌을 받아서 재밌게 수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우리 같은 발달 장애인들은 에이아이에 대한 그런 걸 조금 경험하는데 좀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게 있었는데 발달 장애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수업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발달 장애인들의 편견을 가지지 않고 그냥 수업이나 비장애인과 장애인과 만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형성되어서 이렇게 힘써 주셔서 정말 이렇게 감사하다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.
처음에는 조금 어려웠는데 이게 계속 하다 보니까 재밌고 그림도 못 그리는데 그림을 잘 그리게 돼서 재밌었어요. 저도 한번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? 조금은 잘 그릴 것 같아요. 너무 아쉬워요, 끝내는 게. 이런 수업을 또 기회가 있으면 계속 하고 싶어요. 일 년 내내. 그래가지고 그림을 잘 그려가지고 여기 진짜 작가님처럼 진짜 작가가 되고 싶어요.
어, 내년에도 이런 또 프로그램도 하고 싶고 이런 활동이 너무 좋았습니다. 호반문화재단 캔 선생님하고 작가님도 너무 저희 많이 활동을 도와줘서 감사합니다.
처음 이제 수업 전에 복지관 관계자분께서 이분들은 뭐 미술이 처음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그게 기억에 남는 게 막상 수업을 했는데 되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신 데다가 또 집중도가 되게 높으셨던 거예요. 오히려 제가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호반문화재단처럼 어, 미술 분야라든지 미술의 어떤 역량을 많이 후원해주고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그 예술 수업 같은 걸 진행하는 곳들이 좀 많이 확산되고 많이 또 알아주셨으면 합니다.
어, 단순히 뭔가를 모방해서 그리거나 내가 주도적으로 새롭게 변형해보고 싶다, 새롭게 그려내고 싶다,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예술에는 경계가 없는 거니까 다양한 체험들을 통해서 예술 교육의 저변이 확대되는 그런 상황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전 예술이라는 게 별거 아니라는 것, 그리고 발견하는 방식이나 태도 같은 거, 그런 거를 좀 기억에 남게 해드리고 싶었어요. 이런 프로그램들이 좀 어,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점점 없어지고 있어서요. 계속 지원 많이 해주셔서 작가들도 어, 어떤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만들어 주시고 나이가 어리던 많던 어, 다른 나라의 사람이던 다른 상황의 사람이던 어, 예술 같이 즐기고 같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 같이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참여자들에게 예술의 행복한 면을 보여주고 싶어요. 호반문화재단과 캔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시고 예술에 대한 관심이 넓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그것은 행복한 가치가 있고 세상을 바라보는 행복입니다.